자, 사백오십사 번을 질문을 했네. 뭐 여기에서 기억해야 될 사항이 있기는 하지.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했고, 복소수 계산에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될 때는 a와 b가 모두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였고, 뭐 그렇게 복잡한 내용은 아니니까 꼭 기억을 해야겠지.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로 계산될 때, 특별하게 마이너스가 발생한 아이들은 분모는 음수인데 분자는 양수일 때였어. 그런데 이 문제는 얘와 좀 관련이 깊지. 그치? 맞잖아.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랬어. 분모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등호 붙이면 안 되겠지. 그럼 여기서 x는 이보다 작다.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기 때문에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이 미만이 돼. 그럼 이 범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졌어. 함수 에프엑스는 얘를 바로 표준형으로 만들어 버리자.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지. 이렇게. 여기까지 뭐 어렵지 않잖아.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고 꼭지점의 좌표를 적어보면 여기는 일, 이야. 그런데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확인하래. 이 구간 안에서 최대 최소값을 확인하라는 문제. 그러면 어디가 최대값이겠어? 당연히. 당연히 여기가 제일 위에 있으니까 여기서 최대값을 가질 거야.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살짝 대입해 보면 육이라는 거 확인이 되고 최대값이 이렇게 육이라는 걸 알게 되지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되고 있잖아.